1분 성경인물 레아. 사람에게 외면받아도 하나님께 사랑받은 여인. 레아는 야곱의 첫 번째 아내였지만 그의 마음은 라헬에게 있었습니다. 사랑받지 못한 여인, 눈물로 밤을 보낸 여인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나 라헬은 자녀가 없었더라. 창세기 29장 31절. 하나님은 사람에게 외면받은 그녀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통해 이스라엘의 한 지파 유다의 계보가 시작되었습니다. 레아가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이르되 내가 이제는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유다라 하였더라. 창세기 29장 35절. 레아는 세상 사람에게 잊혔지만 하나님께는 결코 잊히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사랑은 흔들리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1분 성경인물 레아입니다.